더 위, 더 위로 올라가야 된다.
이거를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뭐야?
이거 한 명만 가볼까? 아, 이렇게.
아, 오징어 게임이야?
동시에 뛰어야 될 것 같은데? 어, 아니네?
그냥 불이 들어올 뿐 아니야?
아, 이거 눌러야 생기는 거네.
이게 뭐, 모두가 발을 떼면
이거 눌러야.
아,
없어져.
아! 아!
그러네.
아! 모두 가면 안 돼! 아!
어.
아! 아!
이게, 어,
동시가 맞네.
아! 야, 이거 뭐야?
흐트러서 가야 돼, 흐트러서.
어, 동시가 맞아, 동시가 맞아.
어떻게 된 거야, 이거?
하나 땡겨줘, 땡겨줘, 땡겨줘.
뭐야, 이거?
아니, 지금 어디 있는데? 버그 아니야? 야, 에, 엘리베이터로 떨어져, 엘리베이터로.
버그 걸린 듯?
엘리베이터로.
엘리베이터. 와, 사라졌다.
야, 잘. 아, 야, 야, 버그다, 버그, 버그, 버그. 버그 걸렸다, 버그, 버그.
뭐지? 어, 뭐야, 버그다.
아,
왜
어, 버그, 버그.
아, 아, 이건 진짜 버그다.
여기로 다시 와?
어, 이건 진짜 버그다.
버그다.
야, 한 명 떨어지면 안 되네.
이거 동시에 가야 돼. 어.
야, 그러면 지연이가 마지막이니까 지연이가 서 있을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지연이가 아니, 지
뭐야?
지연아, 마지막에 뛰어줘, 마지막에.
어?
어, 너가 마지막에 뛰어줘.
어,
어.
그게 맞죠? 뭔, 난 아직도 이해가 안 되는데?
어,
맞아, 맞아. 밟고 있어. 초록불이 밟고 있어야 돼.
어, 어,
이게 순서대로 뛰어야겠다.
됐어.
어.
그 다음 내가 뛸게.
우주, 어, 어.
응.
어, 지연이 끝에 와주고. 그래야 체인 가동 범위가 나와서.
오케이.
지연아, 여기 끝에 서줘, 끝에. 나처럼. 나처, 아니, 나 있는 대로 서줘.
그냥 끝에 서 달라니까?
어.
오케이.
가동 범위가 그래야 나와서. 오케이. 우주, 상민, 나. 우주, 상민, 나. 우주, 상민, 나.
그냥 오면 돼요.
나. 상민, 나.
너무 쉽다.
너무 이지하다.
너무 쉽다.
너무 이지하다.
야, 이거 뉴욕 빌딩으로 온 것 같은데 느낌이.
<clears throat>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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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야,
왜?
뭐야, 뭐야.
어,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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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레전드.
괜찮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레전드.
오,
뭐야?
괜찮아.
오, 깜짝이야.
어, 그니까.
오, 깜짝이야.
와, 진짜 함정 지렸다 씨.
열, 열 줄 몰랐네.
와, 와.
와, 씨발 함정.
어, 여기가 진짜 안 보여.
어, 안 보이게 해놨어 일부러. 여기도 조심.
잘 안 보, 저 안 보이는구나. 나는 봤는데.
어, 안 보여.
둘, 셋.
아, 어 그래. 어, 안 본 내가 잘못이야.
오케이. 준 잘못이야.
어, 내 잘못이야.
봤는데도 미리 말 못해준 내 잘못이다.
말 못해준 잘못이야.
내 잘못이야.
봤는데도 미리 말 못해준 내 잘못.
미리 말 못해준 잘못이야.
뭐?
뭐?
어?
뭐가?
미리 말 못해준 내 잘못이라고?
응. 어, 내 잘못이라고.
내 잘못이라고?
왜? 뭐 문제 있니?
우주 잘못이라고 한 거 아니지?
그니까.
아니, 내 잘, 미리 말 못해준 내 잘못이라고.
야 이거 야 이거 타이밍 잘 맞춰서 가야 된다.
둘,
이거 보내고 가자.
이, 이 다음 거, 이 다음 거 왼쪽으로 달릴 거야. 둘, 셋. 아, 씨발, 좆됐다.
어.
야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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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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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일로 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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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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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자, 다시, 다시 하기.
아니 이거 아야 잠깐 이거 난간에 올라가 있어.
야, 여기까지 서 있어. 여기까지 서 있어.
어 난간에 올라가 있어. 오케이.
오케이.
서 있어.
이거 보내고 보내고.
고!
지금
달려! 점프!
호호.
달려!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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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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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오케이, 기다려, 지금 반대 한 번 더.
바람 방향으로, 바람 방향으로, 둘, 셋!
오케이.
어 재밌어, 재밌어.
와 씨.
오케이.
개좆대네. 야 이건 진짜 파쿠르하는 느낌이다 여기.
응.
일로 가라. 야, 일로 와봐. 여기 날개 있다.
어, 날개다. 날개 먹자.
어어.
올라가 보죠?
야, 먹어줬어?
어.
응.
안 먹어줬. 아 그래? 아 나 버그인가?
응.
아 잠깐.
저기 건너가는 거네, 이 계단.
야야 나 나 나 먹게 해줘. 나 안 먹어진 것 같아. 기다려봐. 나 아직 보여.
우리 뭐, 먹어서 없는데?
음.
상황이 꼈어. 상황이 못 먹었나 봐.
나 먹었어 이제. 어 나 이제 먹었어.
저기네, 저기네.
어, 저거야.
어 저기 어 난간.
여기야, 여기.
맞아, 맞아.
화살표가 일로 돼 있잖아.
악마들이 친절해.
하나, 둘, 셋.
야 여긴 진짜 뉴욕이다.
그러게. 예, 미드에서 보던 구조네.
어, 스파이더맨 나오는 것 같아. 오케이. 오, 저기 바람 타는 곳 있다, 야. 바로.
어어.
응.
어 잠깐 이거 올라가는 건 뭘까? 아무것도 아니겠지?
야, 일로 와봐. 여기 궁금하긴 하다.
그러니까 물탱크 저거 못 가?
와보라니까?
왜 그렇게 얘기했지?
어, 못 올라간다.
왜 왜 와 와보라니까라고 공격적으로 얘기했지?
응, 그러게. 너무 공격적인데?
음.
어, 자, 둘, 셋.
뭐 누가 누가 안 와서 짜증이 났니 우주야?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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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여!
어디 버튼 있다.
버튼? 아 그러네.
이것도, 이거 버튼은 사라지는 거다. 어, 뭐야, 시간초 뭐야?
야 타이머 나온다.
아, 아, 잠깐 기다려, 잠깐 기다려.
다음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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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거.
아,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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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개빡센데 이거?
야, 일로 와볼래? 이쪽으로 와봐. 다 모여봐.
이거 구령은 구령은 해야 될 것 같아.
다 모여봐, 이쪽으로.
하나, 둘, 셋, 둘, 셋 이렇게.
다 모여봐, 일로. 여기 서봐, 여기 서봐. 여기 서봐, 다. 지연이만 뒤로 빠져볼래?
어, 어, 오케이,
어, 지연이가 누르고 좀 늦게 출발하자.
어, 오케이. 간다잉.
아니, 윤동구가 존나 불리한다니까.
지현이 오면, 지현이 오면, 지현이 오면.
지현이 못 올라왔어.
잠깐만. 이런, 이런, 이런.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야, 뒤로 뒤로 뒤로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뒤로 뒤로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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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그 둘셋 리듬으로 할게.
어, 두센
오케이.
어, 지현이가 밟고 올라오면 그때부터 둘셋 리듬 시작할게.
리듬으로. 어.
갑니다잉. 오케이.
잠깐, 지현이 올라오면 점프한다고 했던 것 같은데 나 나
그러니까 지현이가 여기로 올라오면 둘셋 리듬을 시작한다고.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미안해. 내 탓이야.
지현이가 밟고 우리가 점프하고 올라오면 둘셋 리듬 시작할게. 이 첫 번째
네.
자, 자, 자.
칸에서부터 첫 번째 칸에 모두가 올라오면.
가자. 서 있으세요, 서 있으세요. 자, 갑니다잉. 갑니다잉.
아이고.
어라.
자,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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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다시, 다시 돌아가, 다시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다시 돌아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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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여기 지현이가 여기 올라오면으로 하자.
지현이만 뒤에 있어.
여기 올라오면.
여기까지 올라오자고?
어, 여기까지.
그래, 그럼.
지현이가 지현이가 호다닥 해봐.
어.
갑니다잉.
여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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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둘, 셋. 둘, 셋. 둘, 셋. 이제 못 돌아가. 둘, 셋. 둘, 셋. 둘, 셋.
조금 많이 남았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씨발.
잠깐만요. 시간 너무 아우.
야, 엘리베이터.
아니 잠깐만. 여기 여기.
잡아! 잡아!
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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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잡아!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오케이.
씨발. 여기 뭐야?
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저기 플랫폼으로 떨어지면 돼.
여기 뭔데?
플랫폼 플랫폼 플랫폼.
나 안 떨어지는 거 맞지?
어, 너 있어.
나 움직일 수가 없는데 그냥 아예? 저기까지 가봐야겠다.
저기 플랫폼 떨어지면 돼.
아니, 내 캐릭터 제어가 안 돼가지고 지금 관, 그 끌려다니는 힘 때문에.
아니지. 떨어질 때 씨.
오, 다. 다.
여기서 떨어져 볼게.
떨어졌겠다. 살 떨어져, 살 떨어져.
어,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laughs> 아니 떨어질 때 씨. 졸라 웃기네. 아씨.
둘, 둘, 셋.
잠깐 지현이
둘, 셋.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에?
왜 아 그랬지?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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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잘못 들은 것 같은데?
누가
아, 그냥 육체적 피곤함 때문에 그랬어. 그냥 지쳐서. 둘, 셋.
시프트 점프.
둘, 셋. 둘, 셋. 출발.
지금
대기.
멈추고
출발.
출발.
대기. 대기, 대기.
멈추고 멈추고 멈추고. 어, 어. 어, 왜 이렇게 소리를 질렀지?
출발. 아, 못 들을까봐, 못 들을까봐 크게 말해줄 거지.
뭐야, 왜 그러게?
내가 내 목소리가 작을까봐.
아, 아, 오케이.
우주 지금 아, 아 잠깐 잠깐 잠깐
어라?
내가 급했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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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급했다. 내가 급했다. 내가 급했다.
잠깐만.
오케이.
아 잠깐 잠깐.
아니
내가 급했다. 아야.
아니 저 구령 아니 아니
왜 이럴까?
아니,
그 지금 지금이라고 얘기를 내가 못 들은 거겠지?
근데 타이밍은 항상 맞았다, 그지? 타이밍은 항상 맞았네.
어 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타이밍은 항상 맞았네.
음 지금 이거 이거 이거
자.
자, 둘, 셋.
훗. 이건 가능하다.
어 왜 이거 이거 왜 거기 서 있었 왜 거기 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있었을까?
그
누가 누가 서
왜
맞나?
있었는데?
거기 어 내가
여기다.
누가 그 판자 오는 곳에 서 있었던 사람이 누군데?
내가 서 있,
그 뭐야?
정원아?
내가 내가 내가
단발머리.
궁금하다. 그 막대기 오는 위치에 서 있던 사람이 누군지 나도 궁금하다.
단발머리? 단발머리?
누구지?
단발머리라고?
어?
여기서 단발 아
조용필의 단발머리.
나도 단발이긴 해.
어.
음, 나만 장발이네? 나를 지명해서 얘기한 건가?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상민 하고 싶은 말 없어? 상민 하고 싶은 말 없어?
아? 나는 무조건 내 잘못이야. 굳이 말할 필요,
아니 나 내 잘못인 것 같아서 그랬지.
내 잘못이라서 그래.
혹시 내 잘못으로 생각하나 했어 그랬지.
어.
나 내
내 잘못이야.
굳이 말할 필요 없나?
잘못이 내 잘못인 것 같아서.
아이, 야 조용히 해.
어.
내, 내가 잘못했어. 내 잘못이야.
어!
야. 다들 자신감을 가져.
맞아.
음.
음.
둘, 셋.
자신감 있어야 돼.
자신감을 가져, 다, 다들.
오, 이거 뭔가 좀 너무 오케이.
괜찮다. 둘, 셋.
왜 누가 누가 안 넘어왔어?
오케이.
지현아?
오케이, 뭐지?
뭐야, 이거 왜 이래?
둘.
뭐야? 왜 점프력이 부족하지?
아, 족버그인가봐. 점프력이 부족하다. 왜, 왜 점프력이 부족하냐?
오케이.
오!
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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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점프력 부족한 줄 알았는데
야,
자자자자,
여기까지 점프됐네.
올라 야야야야 야야 고생했어 고생했어.
어, 야, 점프력 부족한 줄 알았는데 여기까지 점프된다.
여기까지 오네 힘들.
자, 올라갑니다. 오, 오, 잠깐만요.
돌아가, 돌아가.
<laughs> 너무, 너무 빨랐어요.
돌아.
너무 빨랐어요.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너무 빨랐어요.
돌아가,
다들,
야 이게 여기
돌아가.
다들 긴장하셨나 보구나.
올라 여기 올라 어 여기 올라와야 되는 건 맞다. 어.
지현이가 여기 올라오면 출발.
그쵸, 그쵸, 그쵸. 자,
떨어지면 끝이요.
예, 호,
둘, 셋.
셋, 둘, 셋.
둘, 셋.
아, 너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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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박자 맞춰!
안 맞,
아우, 내가 구령을 크게 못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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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내가 구령을 크게 못했다.
야야야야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아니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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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에이.
야 컨테이너 오히려 좋아.
내가 구령을 크게 못했다.
야 오히려 좋아 컨테이너 재밌는 거 같다.
내가 구령을 크게 못했다.
재밌는 거 한 번 더 해.
재밌는 거 같다.
둘, 셋. 내가 구령을 크게 못해서.
오케이, 재밌는 거 한 번 더 해.
재밌는 거 같다.
둘, 셋.
<laughs> 어, 난 이거만 하루 종일 하고 싶음.
그니까
한 삼백 번도 하고 싶음.
둘, 셋.
나도.
둘, 셋. 둘, 셋.
어, 잠시만요.
둘, 셋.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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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대로 이백구십구 번만 더 하면 된다.
아, 너무, 너무, 너무 더 하고 싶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어, 이대로 이백구십구 번만 더 하자.
네.
둘, 셋. 둘, 셋. 둘, 오케이.
아고.
이대로 이백, 이백구십팔 번만 더 하자.
아, 아니, 아니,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한 번 더 해.
아, 나, 아, 나 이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아, 너무 재밌어, 이거 너무
이백구십팔 번만 더 하자.
어, 너무 재밌어가지고 미쳐버릴 것 같아.
오케이.
둘, 셋. 둘, 셋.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둘, 셋. 둘, 셋.
너무 재밌고.
아, 너무 재밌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너무 재밌다, 너무 재밌다.
이백구십칠 번만 더 하면 된다.
아, 한 번, 한 번 더 해, 한 번 더. 오히려 좋아. 어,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케이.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 아, 난 이게 제일 재밌더라, 진짜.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어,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 더 합시다. 한 번만 더 합시다.
둘, 셋.
아니야, 아니야, 할만해.
아니?
아, 아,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이백구십육 번만 더 하면 된다.
와, 다행이다. 한 번 더 할 수 있다.
어, 어, 한 번에 통과할 뻔했네.
한 번도 못 할 뻔했어. 그러니까, 어.
아, 지현이 너무 하고 싶어 하니까 우주가 해주는 거 봐봐.
둘, 셋. 둘, 셋.
너무 재밌어, 너무 재밌어요.
자, 이백구십오 번만 더
오케이.
야,
오케이, 한 번 더 합시다.
하자.
야, 나는, 나는 한 번도 안
이백구십오 번만 더 하자.
아,
떨어졌는데 내가 잘못하는 거 같지? 어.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자, 둘, 셋.
이런 감정 처음이야.
둘, 셋.
맛있다, 맛있다.
둘, 셋.
아, 어, 한 번만 더 합시다.
둘, 셋.
아우.
한 번 더, 한 번 더 해.
둘, 셋. 자, 이백구십사 번만 더 하자.
오케이.
아니, 근데 우, 우, 어, 우주 떨어져 있었는데 구호 맞춰서 고마워.
오케이.
둘, 셋. 둘, 셋.
아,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가 않네.
둘, 셋. 오케이, 이백구십삼 번만 더 하자.
오케이. 맛있다, 맛있다.
둘, 셋. 둘, 셋. 둘, 셋. 둘, 셋.
이 정도면 이제 구호가 필요하지 않은 게 아, 싶다.
아,
이백구십이 번만 더 하자.
어, 좋아.
오케이, 오케이.
두 번 더 하자. 응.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둘, 셋. 둘, 셋. 둘, 셋.
맛있다, 맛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백구십일 번만 더 하자.
맛있다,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왜, 야, 꼈어. 상, 야, 지현이, 상민, 성우, 성환이 꼈다. 버그 걸렸다. 아, 야, 버그, 버그 걸렸는데?
뭐, 뭐 걸렸어? 뭐 걸렸어?
먹은 어쩔 수가 없어.
오케이, 가자.
보자, 보자.
둘, 셋. 오케이.
<laughs> 야, 몸에 사슬이 달려있다는 게 참 좋은 거구나.
<laughs>
<laughs>
씨발. 어, 잠깐만.
내 동생도 어렸을 때 엄청 날뛰어가지고 아버지가 손에 노끈 묶어놨었거든.
어. 내, 내가 그랬어?
갑니다. 아니요, 갑니다.
자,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가자, 가자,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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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돌아가.
야, 이거 진짜 그냥 여기 난간 쓰고 점프하자. 그게 맞다.
어, 모두가 난간에 서야 돼.
어, 모두가 난간을 쓰는 게 맞다.
아, 내가 누르고 설게.
너네 서 있어. 너네 서 있어. 너네 서 있으라고. 너네 서 있으라고.
왜 화, 왜 화를 내는 거야?
잠깐, 잠깐 우주야, 왜 화를 그렇게 내지?
우주야. 왜 화를 내는 거야, 쟤?
우주야, 야, 그거는
그러니까.
뭐 많이 화가 났니?
왜, 왜, 왜 그래, 우주야,
샌드를 칠 수 없겠는데?
도대체 왜, 왜, 왜
진정해.
너 왜 이렇게
왜, 우주야, 왜 진정해,
그렇게 화가 난 거야?
마음이 마음이
우주야.
누구한테 그렇게 화가 났니?
그렇게
진정해, 우주야.
아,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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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마음을 좀 느긋하게 먹어, 느긋하게.
내가 내가 내가, 내가 흥분했다. 내가 내가 몰랐다. 미안하다. 자, 할게.
오케이, 오케이.
둘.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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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아.
야, 이거 버, 저 버그 같은데? 이거 뭐야, 버그야.
<laughs>
야, 이거 왜 여기
야, 버그인데 이거? 야, 이거 맞아?
이거는 진짜 어쩔 수가 없다, 그지?
이거 쌉버그임.
야, 여기까지 온 김에 여기 한번 돌아보자.
야, 여기서 한번 저거 안 되나? 안 되겠지?
아이고, 안 되는 듯?
헬리콥터? 어, 뭐야? 어, 오케이.
자, 서 있으세요, 서 있으세요. 간다. 내가 여기 난간에 서면 출발.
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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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서, 내가 누르고 내가 난간에 서고 내가 구호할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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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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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내가 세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개 다 할 거야.
그래.
확인, 확인. 어, 확인, 확인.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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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오케이.
둘, 셋. 둘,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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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아니, 그,
아니, 아니, 아니,
아가 나와?
그, 두셋, 두셋을, 두셋을 기다리자.
아니, 아니야. 돌아가자, 돌아가자, 돌아가자. 어, 내가 둘, 셋을 제대로 못했어.
내가, 내가 둘셋을 못 기다렸어.
내가 둘, 셋을 제대로 못했다.
응, 둘셋을 기다리자.
내가 둘, 셋을 제대로 못했다. 내가 구령 제대로 못했다.
오케이.
둘셋을 기다리자, 성환아. 둘셋 기다리자, 성환아.
내가 구령 제대로 못했다.
음, 둘셋 기다려, 성환아.
내가 밟고 내가 올라가고 내가 둘, 셋 할게.
오케이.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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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이지.
예, easy, peace, love,
오케이.
시간 남았어.
squeeze.
너무 쉽다.
오케이.
둘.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땅이야, 땅, 땅. 어, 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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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아니야, 아니야, 땅, 땅이야, 땅이야,
아니야, 아니야,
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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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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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야.
아니야, 아니야, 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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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야.
오케이.
앞으로 가야 돼, 앞으로 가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아.
잠깐, 잠깐, 땅이야, 땅, 땅이야, 땅이야.
오케이, 오케이. 땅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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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이야.
<laughs>
야, 이거 족보인데 이거. 오케이.
잠깐만, 잠깐만. 괜찮다, 괜찮다.
아니, 아니, 아직 살았어, 아직 살았어.
아니, 야, 성환아,
괜찮다.
아직 살았어.
성환아. 트램폴린 동시에 밟아야지, 성환아. 야, 박성환.
야, 뭔 버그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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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네.
저기, 야, 저, 저 건물 벽에 끼는 버그가 있다.
뭐야, 이거 뭐야. 음.
오케이.
야, 이거 동시에 밟아야 돼, 성환아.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이렇게 스스로한테 다짐하는 거 좋았다.
성환이, 성환이 씨발 새끼야, 동시에 밟아.
오케이.